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효니의다육세상입니다. 야, 햇살 진짜 좋네요. 어머나. <laughs> 아, 지금 이제 저희 집 베란다 온도는 십일 점 팔 도 정도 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새벽에, 어, 지금 대전이 한 영하 육 도? 칠 도? 그 정도 됐나 아마. 어. 근데 이렇게 창문을 이제 오른쪽은 다 닫아놓고 이제 이 오른쪽으로는 에오니엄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은 조금 이제 닫고 저 왼쪽으로만 창문을, 어, 조금 열어놓고 이렇게 잠을 잤답니다. 아, 지금 이제 약간 외기차가 있어가지고 유리창이 뿌옇게 이렇게 보이는데, 아, 햇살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새벽에 한 다섯 시에 눈이 떠졌어요. 요즘에 제가 약을 먹고 자고 그래가지고, 어, 그 약 성분 때문에 조금 잠시간이 바뀌어서 약간 헤매고 있어요. <laughs> 그때 일어났는데, 음, 시간이, 그 시간 일어나서 할 게 없잖아요. 다른, 어, 아랫집이랑 다 자고 이랬기 때문에 할 게 없어가지고, 아, 이제 그 요즘에 이런 애들 많이 있죠. 왜, 어, 조금 덜렁덜렁 하면서, 어, 목대가 조금 나오고 그런 애들 수영을 좀 잡아줘야 될 그런 애들이 좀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애들 몇 개를 지금 이제 제가 아침에, 어, 일어나가지고 <laughs> 살곰살곰, 어, 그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 요 뒤로 잠깐 지나가 볼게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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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여기 이제 햇살 좀 좋은데 갖다 놓고, 원래는, 어, 원래는 세 개인가 하고 나서 이제 그만해야지. 어, 추워라. 문 좀 닫고요. 그만해야지 했는데, 어, 다시 보니까 또 얘가 덜렁덜렁 거리고 있잖아요. 줄라이나가. 그래서 얘를 또 이제 이렇게 다시, 어, 심어서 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여기가 앞에인데 살짝 틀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심었네. 어, 그래서 이렇게 줄리아나도 있고 줄라이나도 있잖아요. 근데 줄리아나는 조금 더 줄라이나보다 살짝, 어, 물듦이 좀 더 붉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선홍색으로 좀 더 붉게 물이 들고, 줄라이나는 거기에 비하면 약간 더 텁텁하게 그렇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제, 제가 키워본 바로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줄리아나는 없는데, 요 줄라이나 있는 애 요거 이제 분갈이 해가지고 키를 많이 낮췄어요. 이렇게 키가 크니까 여기 덜렁덜렁 해가지고 흥청흥청 하잖아요. 움직일 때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교정을 해놨답니다. 어, 어떻게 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돌로 받쳐놨는데 힘이 없어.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실방을 했었거든요. 실방을 했는데, 어, 어제 그 유치님들이 놀러를 많이 와주셔가지고 진짜 재밌게 이야기하고 막 서로 키 몸무게 이런 것도 공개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바보같이 마지막에 그, 어, 저기 뭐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녹다운 돼 버렸어요. 그래서 그 영상이 사라져 버렸답니다. 어제 실컷 재밌게 <laughs> 놀았는데. 그래서 어제 이제 보여드릴 때 요거, 어, 엘로멜로가 약간 그, 뭐라 그러지? 화분 속에서 있잖아요. 이렇게 저렇게 막 엉망이었어요. 좀 수영이. 그래서 아, 이거를 좀 이제 손질해가지고 좀 예쁘게 심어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어, 요거 이제 이렇게 심었습니다. 아침에.
확실히 이렇게 손을 대야 된다니까요. 손을 대주면은 애들이 이렇게 모이고 빵실빵실하고 예쁜데, 얘는 이제 어, 예년에 키울 때는 제가 몰랐었는데 작년 여름 지나면서부터 어, 초가을에 들어서면서 약간 깍지 기운이 보이더라고요. 어, 저희 집에 깍지가 그렇게 잘 없는, 많지 않거든요. 근데 어, 작년 여름 지나서 가을에, 가을 들어서면서부터 깍지 보이는 애들이 꽤 있어요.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파이브스타. 아우, 얘도 진짜 깍지 약 쳐주느라고 신경 많이 쓰고 제가 키웠거든요. 근데 얘도 그래, 얘도. 얘도 그전에는 모르겠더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얼굴이 약간 지저분하잖아요. 요거는 이제, 어, 깍지약도 한번 쳤었고, 또 제가 이제 조금, 어, 조금 약간 농도 세게 퐁퐁에 좀 담궜거든요. 퐁퐁 물에. 그래서 조금 오래 담궈 놨더니 얼굴이 약간 요렇게, 음, 데미지를 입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또, 워낙에 목대가 있는 애라 어, 밑으로 내려서 심는다고 해도 요만큼의 목대는 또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심어서 어, 놔뒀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손을 좀 대주면은 확실히 예뻐, 예쁘기는. 어, 우리가 할 일이 많아서 그렇지 그거는 확실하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제 색감은 하나도 안 들어왔지만은 이렇게 또 한번 심어놨으니까 어, 한번 봐봐야죠. 앞으로 어떻게 크나? 아이고, 돌멩이 하나 떨어졌어요. 그리고 얘도 얘도 아, 요 이제 런연이잖아요. 런연이 얘를 제가 오래 키웠어요. 좀 이제 우리 집에서 한 삼 년째 되는 애인데, 근데 어 대, 이제 굳, 굳혀지지도 않고 뭐야 굳혀지지도 않고 입장도 이렇게 길고 횟수에 비하면, 키운 횟수에 비하면 너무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항상 마음에 안 들었는데 요거를 이제 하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네. 여기, 여기 있는 얘가 이제 하나 그 목대가 고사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버리고 바로 심었어요. 바로 어, 어제 제가 이제 어제 밤에 요거를 꺼내놨었거든요. 그랬다가 하룻밤 지나서 바로 심었는데, 이게 이제 목대 수형이기 때문에 어, 바로 심어도 그렇게 뭐 이제 그 물목대가 아니고 조금 굳혀진 목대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심어도 괜찮았고, 요 이제 런요니가 대표적으로 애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자구가. 그래서 안에 있는 자구들을 좀 많이 떼내 버렸어요. 이제 이렇게 다 그늘에 가려가지고 어차피 이제 행세를 못할 그런 자구들 있잖아요. 왜 실내기처럼 가, 가늘은 애들, 그런 애들 떼버리고 이 얼굴만 제대로 키우려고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새로. 그래서 이런 이제 묵은 숙제를 하는 것 같은 애들 있잖아요. 이제 우리가 집에서 다육이를 보면은 막 저기 쟤, 쟤 이렇게 손대줄 애들이, 얘도 보세요. 이렇게 너무 흥청흥청한 애 얘도 손대줘야 되고 손 대줘야 될 애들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우리 눈에. 그러면은 걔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으면 찜찜해. 아우. <laughs> 그래서 이제 한 이월 말 정도 제가 이제 봄 분갈이를 시작을 하는데, 그때 이렇게 해줘도 되는데 못 견뎌가지고 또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거 좀 보세요. 세상에. 비치우리대. 아, 얘를 보면 진짜 환장하겠어. <laughs> 뭐야, 이거 좀 보세요. 아, 세상에 어쩜 이렇게까지.
아, 얘가 있잖아요. 이런 이제 입장이 많고 얼굴이 컸을 때는 이렇게까지 긴, 긴 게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아예 하, 하엽이 많이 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 이 민낯이 다 드러나다 보니까, 와, 몸매 좀 보세요. 세상에. 아, 여기는 또 얇았다가 여기 오면서 무슨 혹부리처럼 이렇게 커지고, 지금 이제 물을 좀 굶긴 상태라 얼굴이 이렇게 더 홀쭉하게 되긴 했지만, 야, 상태가 진짜 가관입니다. 어, 어디다 이거를 내놓을 수가 없네, 정말. 그래서 얘네들은, 얘네들을 이렇게 키울 수가 없잖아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요거는 이렇게 똑같아 끊어가지고 다시 좀 작게, 어, 낮춰서, 낮춰가지고 그렇게 심어줘야겠습니다. 가위로 잘라서. 어머, 질겨가지고 잘라지지도 않아요. 얘를 이렇게 키울 수가 없지. 여기까지 완전히 자르든지 일단은 여기까지만 딱 잘라놓고 여기까지는 더 자를지 안 자를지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어차피, 어차피 키 낮추는 김에 완전히 낮춰버릴까 싶어요. 음, 세상에 이게 뭐야. 너무했죠. 아, 근데 어떻게 여기는 이렇게 또 가늘었지? 학다리 같아요. 학다리. <laughs> 아, 세상에 이런 난감한 수형이라니. 음. 그래서 요 애는 어떻게 이제 제가 또 정리해가지고 음, 그렇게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애기가 나오고 있네. 거기 사이에서. 와, 진짜 가관이다. <laughs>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음. 그리고 이제 요즘에 제일 효자 노릇하는 요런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뭐 여름에도 효자했지 그래도. 아, 요런 애들 잠깐만요. 의자 좀 빼고. 요런 애들 이제, 어, 물 달라는 소리도 잘 안 하고 웃자라지도 않고 하엽도 안 만드는 이런 효자동이들. 아, 요 밑에 있는 애들 요런 애들 있잖아요. 제가 이제 요 풀분에서 그냥 오래 키웠거든요. 근데 요런 애들 이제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요거 물 줬잖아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통통해졌어요. 세상에. 아, 그전에는 물을 좀 안 챙겨줘가지고 찌글찌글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물 주고 났더니 요렇게 통통해졌고, 그 중에 대표적으로, 음, 요게, 아, 얘 이름이 뭐더라? 옵, 음, 옵살, 옵살 뭔가 내, 이름이 내잔데 이름표 어디 갔지? <laughs> 얘가 완전히 쪼글쪼글했었거든요, 정말. 아, 종이장처럼 그랬었는데 물 듬뿍 줬더니 요렇게 통통해졌어요. 오코텔륨, 오코텔륨이에요. <laughs> 얘네들은 이름도 어려워가지고. 어, 그래서 요런 애들이 이제 분갈이, 어, 한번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따가 분갈이 해가지고, 음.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이제 요거, 아, 새로 온 지가 작년 가을에 왔나? 겨울에 왔나? 어, 그래가지고 요거 조금 이제 적응이 덜 돼서, 어, 물 주는 걸 좀 조심하고 있다. 물론 하울시아는 물을 좋아해서 크게 탈날 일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조금 조심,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다고 하면서 물을 듬뿍 그 뒤로 줬어요. 아직까지도 약간 고슬고슬한 것 같은데, 어, 요거는 대흑 옵투시아 금이에요.
어, 조금 이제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이 옵투샤 금이. 그래가지고 마음 먹고 데려온 그런 애인데, 어, 이제 물 먹고 이렇게 또 얼굴도 조금 키우고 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보석금은 진짜 꼼짝을 안 해. 와, 얘 진짜 안 꼼짝 안 해요. 보통 하월시아들이 있잖아요. 이제 하울, 하울이들이 빨리빨리 성장을 하거든요. 요런 애들은 진짜 막 너무 빨리 커가지고, 어, 요런 옵투샤 계열 애들, 요런 애들 진짜 너무 빨리 커가지고 제가 물을 안 주잖아요. 이게 한 바가지 됐었거든요. 그래서 다 없애고 요 얼굴 세 개, 네 개만 남겨놨거든요. 세 개만. 근데 물을 못 주겠어. 너무 자구 많이 달고 막 우후죽순 커버리니까. 근데 금은, 하월이 금은 또 굉장히 더디더라고요. 어우, 금, 하월이 금 키워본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모르는데, 아, 한 일 년이 돼도 꼼짝도 안 해. 그 보석금도요. 그래서, 어, 금은 조금 더 물을 많이, 더 많이 줘도 되겠구나. 좋은 계절 만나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음, 제 생각이에요. 확실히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금이 너무 안 커. <laughs> 에, 그리고 요거는 에메랄드 금이에요. 에메랄드 금. 음, 그린 에메랄드 금. 요것도, 요것도 별로 안 크는 것 같아요. 그대로 항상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 얘는 오히려 더 줄어든 것 같아요. 어, 원숭이 선인장. 아니다. 원숭이 아니지. 뭐예요, 이거. 부엉이. <laughs> 눈 보세요. 부엉이 같다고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근데 얘도, 얘도 얼굴이 더 줄어든 것 같아. 얘는 이제 워낙 이렇게 덩어리가 커가지고 제가 좀 조심스러워서 물을 잘 안 주거든요. 음. 물을 많이 먹었다면은 이게 이 통째 자체가 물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물을 좀 아끼고 있어서 그런지 얼굴이 좀 작아져 버렸네, 오히려 얘는. 음, 요렇게. 아우, 눈 좀 봐요. 진짜 부엉이 같죠? <laughs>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제가 요거, 어, 파나메라 요, 음, 철화 요거 이제 분갈이 해가지고, 어, 뿌리가 아주 조금 있어가지고, 음, 물을 이제 많이는 안 주고 두 번, 두 번 이렇게 돌려줬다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물 주고 나서 요 생장점 부분이 이제 많이, 많이 단단해졌어요. 어, 물 반응을 하고 있다는 증거죠. 음, 그리고 야, 오랜만에 보니까 이, 이분이 생각나네. 이분. <laughs> 이거 피그말리온이거든요. 요거는 한 사 년, 삼 년, 사 년 전에 요 피그말리온이 오백 개가 풀렸었대요. 어, 그래가지고 국내에 딱 오백 개가 있었는데, 그 어느 구독자님께서 요거를 이제 몇 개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이제 본인이 주고 싶은 분한테, 어, 선물 드리고 싶은 분한테, 어, 주는 거라고 그러면 저한테 요거 두 개를 주셨었거든요. 근데 그 약간 톱니바퀴처럼, 음, 가장자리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많이 우후죽순 크지도 않고 그때도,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사이즈가. 그래서 이렇게 약간 시커먼, 어, 장미 같은 그런 느낌의 피그말리온입니다. 음, 이제 다른 곳에서 잘, 어, 그 뒤로 저도 다른 곳에서 못 본 것 같아요. 이제 오백 개로 끝난 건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요거를 보니까 또 그분이 생각나네요. <laughs> 아, 그리고, 그리고 소송록, 어, 어제 실방에서 잠깐 보여드렸는데, 아, 이렇게 사계절 한 송이 푸르른 소나무처럼, 어, 요런 매력이 있어요. 저는 이제 소송록을 처음 키워보거든요. 요거는 이제 구독자님이 효니님 요거 한번 키워보라고, 어, 또 묘한 매력이 있다고 그러시면서 선물 주셨었거든요. 작년엔가, 어, 그리고 작년 초엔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키우는데, 아, 요거 매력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또 좀 약간 터프한? 어, <laughs> 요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화분하고 딱이죠. 귀암 개석에 한, 한 그루 소나무 같은 그런 <laughs> 독야청청 소나무입니다. 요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요거는 이제 제가 한 삼 년쯤인가 전에 그렇게 만들었던 화분이에요. 여기 이제 빈 화분으로 있었는데 마침, 음, 마침 요렇게 얘를 심으니까 딱 맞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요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다고, 어, 보여드려요. 음흠, 예쁘다 예뻐. 그래서 요런 느낌의, 어, 요런 느낌의 화분에는 또 요런 애가 또 잘 어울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이제 다육이들이 지금 이제 어, 한, 한 달? 지금 시, 어, 일월 말이잖아요. 거의 이제. 그래서 한, 한 달만 지나면은 이제 거의, 어, 거의 이제 조금 한 겨울을 지났다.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그만큼 잘 지내고 또 이제 삼월 가까워 오면은 또 이제 거리대로도 한 번씩 나가고 그런 기회가 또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만 더, 어, 참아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참 좋아요. 음, 이제 밖이 추워서 그렇지 베란다에서 애들 키우기 참 좋습니다. 어, 베란다 맘들이 이제 이 다육이들을 걸이대에도 내놓지 않고 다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놓고 오, 어, 소복하게 모아놓고 구경하기 딱 좋은 그런 타임이에요. 그래서 많이 많이 즐겨야 될, 어, 베란다 맘들이 <laughs> 많이 즐겨야 될 그런 타임이죠. 음, 요거는 아이스, 어, 아이스 피치예요. 아이스 피치. 아, 요렇게 이제 수입 들어온 그런 애들이잖아요. 요런 애들이 뿌리가 하나도 없이 들어온 애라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제 약간 분재형으로 밑에 납작한 화분에다 이렇게 나지막하게 심어놨거든요. 아, 어제 실방에서 요거 보여드렸더니 인형도 귀엽고 예쁘다고, 어, 칭찬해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또 한번 보여드리고, 아, 지금 이제 이 못난이 수연을, 못난이 수연을 어제, 어, 안 그래도 어떡할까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 요 뒤쪽으로는 제가 이제 원래 옛날부터 키우던 그런 애를 같이 합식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다 마른 것 같아요. 월-, 워낙에 얼굴이 작았었거든. 진짜 오래돼가지고. 그랬더니 어이구야, 요렇게 완전히 다 미라처럼 다 말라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요런 애들은 이제 다 정리하고, 음, 정리하고 요 앞에 있는 애만 심든지, 어, 아니면은 조그만한 하나 더 데려와서 합식을 하든지 그럴 생각이 있는데, 음, 수요는 또 여름이 다가올수록 이제 또 꼴이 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요대로 둬버릴까 싶어요. <laughs> 겨울에나 이쁘지도 왜 여름 다가서고 이러면 아 힘들어 힘들고, 어, 또 이제 균에도 약하고 깍지도 잘 생기고, 음, 그런 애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여름도 많이 타고 이렇기 때문에 아, 얘는 그냥 조그마한 소분에 옮겨가지고 요대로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음, 더 이상, 더 이상 <laughs> 어, 개체수를 늘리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어, 좋아한다는 요거는 혈형이에요. 혈형. 이렇게 피멍이 굉장히 강렬하게 드는 그런 애거든요. 어, 제가 이제 요렇게 조그만한 애를 하나 키우다가, 어, 이제 얼굴도 작아지고 그래서 요거를 하나 더 데려왔어요. 오른쪽에. 그랬더니 요렇게 아가가 또 달려있고 뒤쪽으로도 또, 뒤쪽으로도 또 아가가 하나 있더라고. 요렇게. 그래서 조금 얼굴 키우면은 음, 여기 이제 화분에 가득 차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굉장히 강렬한 물듦이 또 저는 요게 또 임팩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혈형, 또 빈센조라고 하기도 하잖아요. 이름이 빈센조 혈형이라고 그렇게 부르는데, 음, 요것도 제가 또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수자나에 이제 곧, 곧 <laughs> coming soon <laughs> 곧 이제 꽃을 피우려고 하는데 이렇게 있는, 이렇게 있는 지가 한 달 됐다고. 음, 꽃대가 이제 여기 바짝 붙어서 얘처럼 바짝 붙어 있은 지가 한 달 됐어요. 한 달 만에 요만큼 길어 나오면서 아 진짜 뜸을 많이 들입니다. 아하. 이제 수자나에는 그 다육이 중에서도 다육이 꽃이 뭐 그냥 그렇고 그렇게 뭐 또 다육이 상장에 이롭지 않다 이런 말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수자나에는 꽃을 보는 다육이 중에 하나라 그래도 꽃이 기다려지는 그런 애입니다. <laughs> 어, 어떻게 필지 기다려지는 그런 애들 중에 하나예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어, 요즘에 가끔씩 보면은 이렇게 또, 어, 애들이 하엽을 많이 만들어요. 다, 그래도 베란다 맘들은 이제 자주자주 내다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뭐 하엽 구더기처럼 아주 아주 많은 그런 하엽을 만든, 어, 그렇게까지 놔두진 않잖아요. 중간중간 자꾸 떼주니까. 근데, 근데 의외로, 의외로 어, 생각보다는 하엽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어요, 애들이. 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꾸 떼주고, 음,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이제 화분 위치도 조금 바꿔가지고, 바꿔가지고 골고루 또 이제 세, 어, 햇살을 볼 수 있게끔 그런 것 좀 신경 쓰고, 특별히 뭐, 어, 탈이 있거나 이런 애들은 없으니까 진짜 마음은 편하죠. 어, 마음은 편한데 이제 온도 조절해주는 거, 또 창문 개방하는 거라든지, 또 이제 물텀, 물텀 잡는 거, 요런 거, 요런 거 좀 이제 신경 쓰시면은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아이고, 이 알로아는 하엽이, 하엽이 아주, 음, 저절로 스스로 떨어지네? <laughs> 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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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보자. 앞에가, 어머, 얘 물 많이 들어왔네요. 제가 이제 요거를 데려올 때는 완전 초록이었었거든요. 근데, 아이고, 앞쪽으로 물이 많이 들어왔네. 요거는 이렇게 나란히 삼두예요. 나란히 삼두인데 수형이 썩 마음에 들진 않았는데, 어, 왜 데려왔냐? 어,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laughs> 알로하가 아직 가격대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 그때 굉장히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음, 이렇게 나란히 한일자 수형이라 조금 그렇긴 했지만 그래도 데려왔어요. 어, 그리고 요거는, 어, 홍화, 홍화장, 홍화장이에요. 이렇게 이제 잎장에 가쪽으로 빨긋빨긋한 요런 색감을 올리고 있죠. 원래 초록이로 왔었는데 많이 이뻐졌어요. 글쎄 몇 달 사이에 많이 이뻐졌어. 그리고 요거는 핑크루비, 핑크루비가 색감을 좀 많이 뺐습니다. 음. 그리고, 그리고 또 원종 방울복랑금. 아, 색감 보세요. 잎장 가쪽으로 아주 예쁘죠? 아하, 방울 이제 복랑이 종류 중에 제일 키우기 쉬운 애가 요 원종 방울 복랑금이에요. 그래서 이제 복랑 그 복랑이 쪽을 처음 접하시는 초보자님들이 접근하기 제일 좋은 그런 애다 싶어요. 이제 복랑이 중에서 물도 제일 좋아하고, 음, 그래서 키우기 쉬운 그런 애고, 요거는, 어, 요거는 엘리자베스예요. 엘리자베스. 굉장히 대품이었던 그 엘리자베스가 세월이 많이 지나면서 요렇게 이제, 어, 새로 태어났어요. <laughs> 목대 다 커팅하고 한 몸이었던 애를 다 커팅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낱낱이 다 잘라가지고 심어놨는데 뺑돌이 그냥 이제 한 몸처럼 보이려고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laughs> 음, 이제 키우다 보면 다육이들이 수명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이렇게 다시 젊은이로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요. 요거는, 어, 핑크플로라예요. 핑크플로라 수형이 참 요란하죠. <laughs> 어, 이렇게 완전히 고목이 됐어요. 아, 그래서 요거를 제가 분갈이 할 때 좀 평범한 납작한 화분에 할까 아니면 이렇게 농분에 할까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목대가 다 드러나고 이런 애를 좀 납작한 화분에 심는다는 게 또 우습잖아요. 그래서 아싸리 그냥 이렇게 롱분으로 가자 그러고서 심어놓은 그런 애입니다. <laughs> 조금 이제 좁은 듯 하긴 한데, 아, 그냥 이 목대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렇게 목대가 길쭉한데 납작한 화분에 심으면 아니잖아 또. <laughs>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음, 아우, 하엽 바, 반하엽 지우는 거 여기 진짜 굉장히 아니야 아니야. 음, 어, 요게 참 예쁜, 예쁜 앤데, 음, 브링크스 블루 예쁜 앤데 요 반하엽이 참 마음에 안 들어요. 음, 항상 요 반하엽이 지저분해.
그리고 이제 물 많이 먹어가지고 원래 매금장미 얼굴이 이렇게 완전히 몰려 있었잖아요. 입 꼭 다물고. 근데 물을 많이 먹고 나서 얼굴이 이렇게 폈어요. 완전히 펴가지고 제가 요 물을 줄 거를 좀 참고 있어요. 너무 얼굴이 펴져가지고 지난번에 물 많이 먹고. 그리고 요런 애들 지금 에오니엄은 성장 중이라 굉장히 또 물을 많이 요구하고 있어요. 어제도 제가 이제 저쪽에 있는 애들 몇 개 물을 줬는데 요것도 그새 또 물이 고프네. 어, 물 준 지 한 십 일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런 애들도 또 이제, 어, 물 좀 더 줘야겠고. 아, 하엽이 엄청 많아요, 이 안에. 요거는 이제, 어, 무슨 프린스? 이름이, 어, 무슨 프, 무슨 프린스였더라? <laughs> 블루 크린, 프린스인가? 이름표가 안 보이네. 어, 어쨌든지 그러네요. 근데, 어, 요건 얼굴이 진짜 많더라고요. 뒤에까지 완전히 얼굴이 있잖아요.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그 얼굴 때문에, 얼굴 숫자 때문에 제가 데려오네요. 어, 요렇게. 아, 이름이 뭐니? 아, 저기 보인다. 아니다. 프린스 아니고 얼음 공주네. <laughs> 공주님이었네. 얼음 공주예요. 어. 자, 이렇게 막 그냥 이름을 막 갖다 붙이는? 어. <laughs> 아유, 요거는, 어, 얘는 그거다. 여신이다, 여신. 아, 얘네들 이름 대도 모르겠어요. 저는 잘. 뭐 특별한 모양이나 이제 그, 그 색감이랑 이게 다르면 몰라도 비슷비슷한 애들이 이름이 너무 여러 가지라 가지고 이름에 뭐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에오니엄들이. 음. 그렇고 또 보자. 얘는, 얘는 그거예요. 얘는 리치금이에요. 요게 예쁘더라고, 저 리치금. 어, 이렇게, 아, 굉장히 또 금발도 좀 보이고 뒤쪽으로는 수형도 아담하고 그래서 저는 또 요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요렇게. <laughs> 아, 이제 오늘 벌써 화요일이잖아요. 화요일이면은 요즘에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금세 화요일이었다 하면은 또 이제 금세 또, 어, 금요일이 되고 완전히, 어, 널뛰기라는 것 같아요. 날짜가 월요일에서 바로 금요일로 가는 것처럼. <laughs> 진짜, 음, 너무 시간이 빨리 가니까 아까워. 아까워. 시간이 좀 천천히 가야지. 자꾸 늙잖아. <laughs> 늙으면 싫어. 요거는, 요거는 선라이즈 금이에요. 제가 이제, 어, 그 에오니엄을 큰 거, 큰 거 데려오기 싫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좀 작은 애 데려왔었거든요. 요런 애들. 그리고 요건 허금이. 얘도, 얘도 굉장히 수형이 안정적이라 요렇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작아도 조금 가격대가 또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요 아레나스도 물 먹고 굉장히 빵빵해졌죠. 와우, 씩씩하네. 이럴 때가 참 좋아요. 삐들삐들한 것보다, 삐들삐들한 것보다 어느 정도, 어, 물 먹고 좀 통통해진 그런 얼굴이 예쁘더라고요, 저는. 음, 그리고 요 샤몽은 색감을 좀 빨리 안 들여줘요. 샤몽 제가 요거 삼 년째 키우고 있는데, 어, 색감을 많이 안 내주는 그런 애 중에 하나예요, 우리 집에서. 그, 어, 핀셋을 안 가져왔더니, 음, 요렇게 지금은 요 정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 앨리스, 앨리스 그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따로따로 있던 애 합식한 거잖아요. 어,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어우러졌어요. 그때는 이쪽 애들이 얼굴이 많이 굳혀져 가지고 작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차이가 많았는데 이제 같아졌네. 또 이렇게 합식을 해놓으면 있잖아요. 처음에는 안 어울려도 좀 지나다 보면은 이렇게 또 어우러진다니까요. 한 가족으로. 음흠, 그러네. <laughs> 아, 예쁘다. 그리고 요거는 환타예요. 환타. 아우, 색감 보세요. 진짜 환타빛이 나고 있죠? <laughs> 아, 예뻐요. 요것도 이제 조그만한 에오니엄을 제가 데려왔던 애인데 얘는 에스피였던 것 같아요. 이름 없이 왔고, 그런데 여기 생장점 부분이 약간 보라보라 하면서 붉은기도 보이고, 음, 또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런 에오니엄들은 하나같이 다 물이 고프네. 그만큼, 어, 물 달란 소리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 좀 챙겨줘야겠습니다. 이따가. 어머, 얘 봐. 얘 이렇게 립스틱을 막 완전히, 어휴, 밥마실 가려니 왜 그렇게 빨갛게 발랐니? <laughs> 굉장히 빨개졌네요. 음, 그렇다고 직광을 본 것도 아닌데 이거 봐요. 치명적이야. 아하우. <laughs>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느 분 영상에서 요거 파나메라를 봤거든요. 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 제가 본 중에 그렇게 예쁜 파나메라를 처음 봤어요. 와, 그래가지고 어머, 너무 예쁘다고 막 댓글에다 써놨거든요. 이거 보세요. 아, 아직 멀었어 우리 거는. <laughs> 와, 근데 너무 너무 환상적으로 예쁘더라고 파나메라가. 음. 그리고 여름에 납작해졌던 그 호박 젤리, 호박 젤리 금이에요. 이렇게 잎장이, 어, 햇살을 많이 봐야지 올라붙는데 요렇게 있네요. <laughs> 아, 이제 햇살도 좋고 오늘도 이제 기분도 좋잖아요. 또 화요일, 어, 어느 분이 그러잖아요. 화요일은 화사하게 많이 웃어라 그런 말씀 하시던데, 아, 햇살도 좋고, 어, 그러니까 또 기분 좋게 하루 보내시고요. 또 무엇보다도, 어, 건강 꼭꼭 챙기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